인간들 안녕. 오늘은 내 집사 얘기를 해볼까 해.
왜? 어? 치킨 왔다.
얘가 내 시중을 든 지도 삼 년이 넘었지. 근데 이 집사가 혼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면서
어? 우리 냥이도 간식 먹을까?
나한테는 맛도 없고 영양도 없는 요상한 것을 주더군. 내가 그렇게 눈치를 주고 티를 냈지만 너는
배고파? 밥 줄까?
아니야.
장난감?
아니라고.
간식?
이거 아니라고! 네, 내 맘도 몰라주고. 잘 들어! 그냥 간식 말고 냥이추루가 먹고 싶은 거라고.
이거 광고야?
그 입 다물어 집사! 이 냥이추루로 말할 것 같으면 식약처 인증 천연물질 꽃뱅이 함유로 이렇게 건강에 좋다고. 또 유기농 제품들로만 만들어져서 아주 비싸고 좋은 재료로 만들어진 고급 간식이라고. 냥이추루 하나면 보양식이 필요 없다냥? 내놔, 내놓으라고. 냥? <laughs> 맛있다. 그래, 바로 이 맛이지. 집사 양반, 나 앞으로도 냥이추루로 부탁한다냥?